날 사랑했던 그 사람, 날 떠난 그 사람, 배짱 좋은 그 사람아, 사랑한다 좋아한다고 말이나 말지 바람같이 떠돌다 가버린 사람아, 미련도 정도 주지 말고 떠나버리지. 왜 추억을 주고 떠나갔나요? 얄미운 사람아, 지울 수 없어. 잊을 수가 없어서 바보같이 울고 말았네. 날 좋아했던 그 사람, 날 떠난 그 사람, 배짱 좋은 그 사람아, 사랑한다 좋아한다고 말이나 말지 구름같이 맴돌다 가버린 사람아, 미련도 정도 주지 말고 떠나버리지. 왜 추억을 주고 떠나갔나요? 야속한 사람아, 지울 수 없어. 잊을 수가 없어서 바보같이 울고 말았네. 미련도 정도 주지 말고 떠나버리지. 왜 추억을 주고 떠나갔나요? 얄미운 사람아, 지울 수 것 잊을 수가 없어서 바보같이 울고 말았네. 바보같이 울고 말았네. 감사합니다. 앵콜 없어요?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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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봄비 올라고 그래요. 그렇죠?
노래 좋으네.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우리 영심아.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수님, 제가 허락받지 않고 아침마다 노래 이거 불러도 돼요?
네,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우리 영심이 생일인데 영심이 주하는데 제가 선생님 드리겠습니다.
네네. 어, 어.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사드세요.
그냥 저기 회장님, 회장님 뭐 사주지 말고 그냥 현금으로 주시면 제가 입맛에 맞는 거 사 먹을게요. 현금으로 그냥 주시면 제가 입맛에 맞는 거, 제가 입맛이 좀 까다롭거든. 예, 예. 현금으로 그냥. 어.
아이고, 우리 회장님 <laughs> 빈 지갑 됐어.
예. 없어요, 이제? 아이고, 우리 회장님 다 털고 가시네. 큰일 났네.
제가 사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나도 배워서 좀 불러드릴게요, 노래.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이거 불러주자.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노래 한 곡 더 청해드릴게요.
예, 우리 오대성 씨 엄마 계급장. 우리 여자들은 계급 다 있어요. 사실 엄마니까. 엄마 계급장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지금 춤도 같이 추게요. 어깨춤이라도 같이 불러요. 싹! 세월은 흘러 내 나이 중년, 어머님 깊은 은혜 갚을 길 먼데 내 어머니 가시는 길 찾지 못하고 이제와 후회한들 무엇하겠소. 너무 아쉬워 어머니 계신 곳 고향을 바라보며 오늘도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세월은 흘러 내 나이 중년, 어머님 깊은 은혜 갚을 길 먼데 내 어머니 가시는 길 막지 못하고 이제와 후회 안들 무엇하겠소. 너무 아쉬워 어머니 계신 곳 고향을 바라보며 오늘도 엉매이게 불러봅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이고, 어, 앵콜일까요?
아,
어머, 지금 앵콜, 어, 아유 세상에, 어, 노래가 굉장히 좋은가 봐요.
감사합니다.
우리 길사랑님 음, 스타일의 노래신가 봐, 그지요? 우리 길사랑님께서 앵콜 하셨네. 어. 앵콜 하신 분 만 원 받아올까요?
어, 감사합니다.
앵콜 하신 분 만 원 받아올까요?
예, 예, 받아오세요.
자, 앵콜 하신 분 만 원 받겠습니다.
받아오세요.
<laughs> 만 원, 예, 예. 저, 아유, 오만 원 주시, 아니, 만 원만 주세요. 버르장머리 나빠지는데. <laughs> 세상에, 오만 원 주셨어. 앵콜 하신 분 만 원 받으려 했더니 오만 원 주셨는데 어떡하지요? 어떡하지?
일단 저 줘봐요.
예?
일단 저 줘봐요.
아, 이거 드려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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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리고 오늘 우리, 우리 영심아 생일 축하하고요.
예. 예.
맛있는 거 사 먹어요.
어머, 그거 내가 받아온 건데.
아, 괜찮아.
<laughs> 얕게 사시네. 우리 가수님이 굉장히 얕게 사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너무나 이쁘세요. 수줍어서 막 이런 게 여자, 남자들한테는 이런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죠. 그죠?
저 사실 근데 남자 없어요. 애인도.
어, 그거 안 물어봤는데요. <laughs> <laughs> 자, 한 곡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봄 됐죠. 기러기 아빠 불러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박수 주시면서.
산에는 진달래 들엔 개나리 산새도 슬피 우는 노을신 산골에 엄마 구름 애기 구름 정답게 갈래. 아빠는 어디 갔나 어디서 살고 있나. 아, 우리는 외로운 형제 길 잃은 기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분한테 잘 보여야 돼, 우리. <laughs>
멋지세요.
저분도 가수세요.
가자, 가자요.
아유, 이거 달라고 자꾸 말 시키는 건데.
하늘엔 조각달 강엔 찬바람 제 넘어 기적소리 한가로운 밤중에 날마다 창문마다 등불을 밝는데 엄마는 어디 갔나, 어디서 살고 있나. 아, 우리는 외로운 형제 길 잃은 기러기. 감사합니다. 즐겁게 놀다 가세요.
아우, 목소리가 너무 애절하셔가지고 나 눈물 나올 뻔했어. 어, 우리 서수진 가수님.